자, 극강의 포스를 풍기고 있는 이번에 박현호가 이번에 뭐 다 잡았어요. 뭐 양한기 그리고 뭐 이번에 마지막 그 네 번째 매치 포인트에서 이르는 그런 이상빈마저 잡아냈기 때문에, 자, 이번에 송동환 선수까지도 잡아낸다면은 그야말로 선봉 all kill, 그야말로 최철석 리그에서 가장 강한 면모를 보이는 겁니다. 과연 이번에 송동환 선수를 상대를 하는 박현호 선수가 선봉 all kill의 명예를 손에 거머쥐면서 알트를 결승직행으로 만들어버리게 할지, 아니면은 여기서 4대1의 스코어를 만들어내면서 차차 모쪽의 가능성을 열리게 만들 수 있는 송동환이 될지 경기 한번 만나보시죠. 자, 송동환의 진영은 바로 11시입니다. 그리고 빨간색은 바로 이번에 아마추어 박현호 테란의 진영, 현재 4연승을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야, 연전 연승. 야, 그야말로 이 주자를 아마추어 중에서 누구로 잡아야 될지. 사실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의아한 부분은, 사람들이 수차례 얘기하는 뭐 아마추어 5대 테란, 3대 테란 이런 주자애들 보면은 항상 박현호 선수가 들어가 있는 거를 저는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보면은 뭐 이카루스, 배호연, 배태호, 이한솔, 정민기 이런 정도가 전부였을 뿐이지 박현호는 그 다음 순번이었거든요. 한 7인자쯤이었으면 박현호가 많이 들어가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현호 선수 확실히 잘합니다. 야, 이렇게까지 잘해도 되는 걸지. 야, 너무할 정도로 잘합니다. 진짜 토 나올 정도로 잘합니다. 진짜 이 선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박현호만 되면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약간 예전에 에로스 클랜이 이런 이미지였거든요. 뭐 오연명이나 오연명, 이카루스, 정지환 이런 카드로 대충 한 뭐 4대4 팀배틀이라면 그 선수로 대충 뻑이고, 그 다음에 뭐 사신테란을 마지막 바에 내가지고 에이스 결정전 막 중복까지 뭐 해가지고 사태가 거의 원맨 팀으로 자리매김했는데, 이게 지금 알트가 거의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단점이 될 수 있지만, 야, 이게 또 단점은 최대한 숨기고 장점을 부각시키고 있다고 보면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은. <clears throat> 뭐랄까, 그러니까 알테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라면은 박현호 이외 뭐 원맨 원투펀치의 화력이 딱히 없다라는 점인데, 박현호가 안 지면은 또 그 단점 자체가 드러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연스레 숨겨지는 것이기 때문에 박현호 선수가 진짜 대단합니다. 안 무너져요. 송동환마저 잡으면은 이거는 그야말로 선봉 all kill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빌드는 먹고 출발합니다. 네, no barrack 더블에 굉장히 과감하면서도 배짱이 있는 부유한 출발을 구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의 송동환이고요. 자, 박현호는 무난한 형태의 운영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박현호가 만약에 빠르게 서치가 나온다면 바로 가스 쪽에다가 일군을 한 3기쯤 붙여가지고 원팩 원스타일 플레이로 상대방을 초반에 정면 압박할 수도 있거든요. 전 최근 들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아무래도 이제 아마추어 BJ 중에서는 좀 아무래도 스타원판에 조금이라도 부흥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부흥을 위해서 좀 다양한 컨텐츠들을 좀 생각해 보는데, 그 각 클랜의 이제는 에이스 카드들의 뭐 그런 자존심, 슈퍼매치 이런 것들 하면은 참 재밌을 것 같아요. 뭐 SCN 같은 경우는 뭐 이카루스, 뭐 시리우스 클랜 같은 경우는 뭐 정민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참 재밌을 것 같아요. 하자드 좀 개소리 좀 자제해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좀 개소리 좀 자제하고 벙어리 좀 처먹고 아봉하고 있어라 제발. 뭔 하자드야. 진짜 씨. 참요. 야 그럼 스페셜은 4일이냐? 야 그럼 스페셜은 4일이냐? 우선 그냥 박현호 입장으로서는 그냥 뭐 무난하게 따라가는 형식의 운영을 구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clears throat> 야, 이거 보게 된다면은 송동환 입장으로서는 자연스레 입가에 미소가 머금어질 수밖에 없어요. 상대방이 팩더블에 약간은 좀 hungry한 출발이기 때문에 본인이 자원 상황에서는 우위를 점할 수밖에 없다는 거는 뻔할 뻔짜거든요. 안 봐도 비디오고 안 들어도 오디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no barrack 더블은 아무래도 중후반의 뒷심 자체가 상당히 사일님, 저 영원한 님의 열렬히 되려고 준비 중인데 이렇게 극딜해도 됩니까? 아, 님 때문에 스타창 내려가잖아요. 어떡할 거예요. 나 이런 경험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자, 본진에 vulture 들어가지만 이거 실패했어요. 간판님 안녕하세요. 자, 아무리까지도 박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쨌든 여기서 송동환 선수는 vulture 플레이 해주겠다는 거죠. 관전 포인트, BJ41의 칼퇴근을 수호하는 임무를 맡은 PC 준프로 박현호와 그를 저지하는 임무를 맡은 모에이스 송동환의 대결. 과연 이번에 승자는 누가 될지 잠시 후에 만나보시죠. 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뭐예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우리 유매꾼님께서 별풍선 100개 선물로 784번째 팬클럽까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누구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유매꿈님. 아, 감사합니다. 자, 우선 vulture 플레이 해주겠다는 거고, 아, 별풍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해설할게요. 자, 지금 송동환이 해줘야 될 일은 아무래도 여기서 초반에 힘있는 플레이보다는 기동성에서 본인이 우위를 점하는 그런 플레이를 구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vulture의 마인을 통해 상대방을 가둬놓은 상태에서 빠른 트리플 멀티 확보가 시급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분이 혹시 한효주님이신가요? 자, 우선 vulture가 한번 들어가 보는 모습이고요. 야, 마인! 어우! 아, 실패. 이거는 좀 약간 송동환이 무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냥 송동환은 말했다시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two scan 달고 two scan 갖춘 상태에서 상대방을 마인으로 조여놓고 트리플 멀티를 빠르게 가져가주며 그냥 이 본인이 센터의 주도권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자원 상황에서 우위를 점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러쉬를 나온 상태에서 본인의 앞마당 기지 근처에서 자리를 잡는 타이밍에 맞춰 탱크 생산을 바삐 해주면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송동환 선수가 무리했기 때문에 초반에 박현호 선수가 좀 팩더블에 no barrack 더블에 비해서 좀 hungry한 팩더블의 출발이었지만 상대방의 vulture를 몽땅 잡음으로써 모든 거를 다 어떻게든 커버를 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starport까지도 무난하게 올려주고 있고요. 아무튼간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clears throat> 송동환 선수가 6회까지도 늘려주고 있는 모습이죠. <clears throat> 이런 게 바로 송동환 선수의 좀 약간이나마 좀 아쉬운 점이에요. 이런 게 바로 송동환의 아쉬운 점인데, 그러니까 이 선수는 판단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만 조금이라도 더 괜찮은 판단력만 내려주기만 한다면은 충분히 박현호, 아니 그러니까 클랜 내에서 이상빈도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저력을 지닌 그런 가능성을 보유한 그런 주자인데, 좀 이런 식의 가끔 좀 허무맹랑한 판단으로 인해서 게임 자체를 그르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우선 박현호 입장으로서는 3factory add-on을 달아주고요. 역시나 송동환도 마찬가지로 3factory 상태에서 애드온을 달아주고, 자, 그리고 송동환은 우선은 본인이 초반에 많이 잡혔던 다수의 vulture의 공백 자체를 탱크를 통해서 메꾸고, 그러는 상태에서 12시 멀티를 가져가주며 이제는 슬슬 중장기전의 형태를 도모해주겠다는 생각입니다. 여기다가 서플을 박아준 이유 자체는 아무래도 상대방이 돌릴 수 있는 vulture에 대한 대비를 해주기 위함이죠. Supply depot을 통한 시야 확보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박현호 입장으로서도 지금 우선은 레이스가 확보가 됐고, 우선적으로 여기서 한 2 레이스에서 한 3 레이스 정도 뽑아줄 텐데, 그 레이스를 통해서는 우선적으로 상대방의 barracks를 파괴함으로써 다시금 한번 barracks를 건설하게끔 만들어준과 동시에 시야 확보도 못하게 만들어주고 정찰도 못하게 만들어주고, 그렇게 하면서 그 다음에 레이스를 통해 상대방에게 견제를 하든 아니면은 자리 잡고 있다면은 그것을 최대한 뒤쪽으로 라인을 밀쳐버리겠다는 생각이거든요. 밀어내겠다는 생각인데, 자, 우선 그래도 당장 박현호는 정면 진출을 해서는 안 돼요. 여기서 상대방은 6회까지도 늘렸거든요. 이거를 좀 스캔으로 확인할 수 있을 그 정도의 여유가 있으면 좋을 텐데, 우선 facility를 빠르게 올려주는 모습을 보아하니 이거는 02업을 빠르게 돌려줌으로써 탱크 라인 싸움에서 전혀 안 밀리는, 안 꿀리는 그런 구도를 만들겠다는 생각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테테전에서 탱크 대 탱크 라인 싸움을 굳혀 나갈 경우에는 01업 탱크는 상대방의 탱크를 3방에 죽일 수 있지만 02업 탱크는 상대방의 탱크를, no siege 탱크를 2방에 죽일 수 있거든요. 아, 그렇게 하면은 좀 시끄럽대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노멀하게 노잼 해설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서 본인의 12시 멀티까지도 확보를 해주려는 송동환의 모습인데, vulture가 미리 가서 상대방의 마인을 제거하고 그 이후에 command를 지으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스캔 조금이라도 한 번이라도 mana 아끼기 위해 그냥 이쪽에다 command를 지어주는 모습이지만, 이게 자연스레 vulture 정찰이 된다면은 여기 있는 바깥쪽에 빠져있는 vulture가 이 일군을 잡음으로써 상대방의 트리플 멀티를 최대한 늦춰줄 수 있거든요. 탱크 여기 있어요. 노랑 탱크는. 자, 중심 병력이 이동하고 있었던 그 부분에는 3탱크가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탱크까지 포함해서 이제 가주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박현호는, 박현호도 역시나 트리플을 준비를 해주는 모습이죠.
오우. 자, 우선 밀어냅니다. 지금 박현호 선수가 물약이 빠져있어요. 이쪽에 빠져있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탱크 버리고 vulture 들어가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박현호는 탱크 빼고 입구 막아주면서 본진 여기 있는 일꾼 여기로 빼야 돼요. 탱크 이쪽으로 빼고 앞마당에 있는 일꾼을 본진으로 빼야 되는데, 이거는 vulture 쌩까고 소수 vulture 이쪽, 나머지 대다수의 vulture를 본진 쪽으로 들이밀면 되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효준님 감사합니다. 정말. 아, 고생하시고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제가 고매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100개 선물. 아유, 좀 뜬금포여가지고 좀 약간 놀랐어요. 제가 당황스러웠어요. 오늘 한 개도 못 받아가지고 아유, 오늘도 별일 없네 싶었는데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 송동환 선수가 물론 탱크를 다 잃어버리기는 했지만, 이러는 사이에 vulture 플레이를 통해 상대방에게 자원 채취의 피해를 많이 줬고, 더군다나 vulture로서 상대방의 dropship의 의도마저도 파악했어요. 이렇게 된다면 송동환 선수도 여기서 starport 올려가지고 레이스를 준비하던지 아니면은 슬슬 터렛을 갖춤으로써 상대방의 dropship에 대한 정보 자체를, dropship에 대한 그런 부분 자체를 원천 봉쇄해주는 그런 플레이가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송동환 선수가 말씀드렸다시피 판단력 자체에서만 좀 아쉬운 모습을 종종 보여줄 뿐이지, 이 선수의 전반적인 기본기라든지 운영 능력 자체에서는 이상빈과 비교해도 전혀 안 꿀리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상빈을 높게, 송동환을 높게 평가하는 부분이 이런 거예요. 이 선수의 가능성 하나만큼은 정말 상상을 초월한다는 거. 예, 칼퇴근 저지하면은 저 입장으로서 솔직히 감사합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준결승전인데 조금이라도 더 많은 경기를 펼쳐야지. 준결승전인데 어느 한쪽의 압도적인 승리로 끝나면은 클랜 입장에서도 허무하지만 시청자 입장에서도 허무하지만 가장 허무한 거는 아무래도 이거를 중계하는 BJ 입장이거든요. BJ 입장에서는 솔직히 상당히 허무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송동환이 이렇게 박현호 선수의 연전 연승을 저지하는 이것 자체는 상당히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우선 박현호가 이제는 해줘야 될 일은 딱 하나입니다. 운영력을 통해서 메꾸는 거예요. 그렇다면 세부적으로 설명해드리자면은 거기서는 이제는 박현호 선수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점, 장점 이런 것들을 활용해 줘야 된다는 건데, 박현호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장점 딱 하나는 아무래도 dropship이거든요. 그래서 해법은 딱 하나입니다. 박현호는 dropship을 통해 상대방을 지속적으로 흔들고 어떻게든 멀티 문어발식으로 가져가주면서 상대방과의 자원적 밸런스를 맞춰 나가주면서 운영으로서 커버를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멀티를 뒤따라가주며 상대방이 빨리 먹고 있었던, 빨리 퍼먹고 있었던 이런 식의 가스 멀티다, 앞마당 본진 이런 구역 자체를 dropship을 통해 견제를 하고 자원적 피해를 자금 압박을 주면서 이 언밸런스한 자원상을 어떻게든 좁혀 나가는 그런 형태의 플레이가 나와야지만 송동환에게 좀 더 심리적인 부담감, 압박을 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심어주기 위해서는 어쨌든 박현호 선수 말도 안 되는 물론 그래도 아직까지 역전할 만합니다. 왜냐면은 dropship이 있다는 것 자체, 그리고 송동환에게도, 아니 박현호도 아직까지 트리플 멀티가 어쨌든 결과적으로 돌아간다는 것 자체가 충분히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가능성이. 그리고 이 정도로 불리했던 게임 자체 박현호 역전했던 경기 있었습니다. 테테전에서. 지난번에 그 아이디 뭐였죠? 소스 화이트 아이디 사용하는 그 김영진 선수였죠. 화이트 클랜 대 알트 클랜의 그 엔젤이디비 클랜 리그였나? 그 경기에서 박현호가 보여줬습니다. 정말 한 7대3 가까이로 불리했던 경기 역전한 적이 있었어요. 자, 일단은 레이스 무시하고 dropship이 떨궈져서 12시 쪽 견제가 우선 시초가 돼야 돼요. 근데 대처 보세요. 대처가 너무 깔끔한데요. 야, 예술적인 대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dropship 잡아내고 이렇게 병력도 이렇게 바로바로 배치가 돼 있다면은 가능성 자체가 빵프로라는 거거든요. 그때 박현호가 역전을 일궈냈었던 그런 이유 자체는 아무래도 김영진 선수가 그 당시에는 상대방에게 어떻게든 역전의 가능성 자체를 줬기 때문인데, 지금 이거는 아예 변수 차단하고 있는 모습의 송동환이거든요. 야, 확실히 이제는 모의 2인자 테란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예, 이번에 만약에 박현호를 잡아낸다면 이상빈이 못했던 것마저도 이뤄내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이상빈이 이상빈보다도 송동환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영호가 5시라면 역전하겠다. 아, 가능하죠. 이영호라면은 지금 상황은 역전 가능해요. 이영호라면은. 이영호는 갭 자체가 다르죠. 이영호라면은 달라요. 야, 근데 이거 못 막나요. 이거 막아야 되거든요. 지금은 견제를 따나기보다는 우선적으로 정면 쪽의 힘에 집중해줘야 되는 타이밍인 박현호인데, 야, 진짜 이 송동환의 물량이 정말 토 나올 정도로 막네요. 이렇게 자리를 잡힌 것만으로도 상대방이 자연스레 dropship이 본진에 묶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므로 상대방의 견제 자체도 자연스레 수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공격과 수비가 동시에 되는 방금 전에 송동환의 압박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박현호는 견제 떠나서 어떻게든 상대방에게 피해줘야 되는 타이밍인데 피해 못 주고 서로 간의 격차는 점점 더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서 9시 멀티 가져가주면서 이 유리함을 슬슬 굳혀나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송동환이 Wraith cloaking up이 완료가 되었다면은 Wraith cloaking을 해준 이후에 상대방 dropship 봐주는 거 좋을 것 같고, 이거 SCV를 통해서 뭐 단일 targeting 유닛이 아닌 splash damage 유닛인 그런 탱크의 splash를 유도를 해서 상대방의 탱크 수를 오히려 역으로 줄여주려는 그런 모습이기는 하지만 저 정도로는 안 되거든요. 저쪽을 어떻게 조금 막아내는 듯 싶었으나 이제는 6시 쪽으로 들어오는 멀티거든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야, 이거는 박현호가 막다 막다 지쳐서 이제 쓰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최악의 시나리오가 대충 눈에 보이거든요. Mine! Mine! 안 터지긴 했지만 그래요. 이제는 이영호도 역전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 정도 됐으면은 이영호 선수가 와도 좀 상황이 정말 매우 어려운 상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병력이 없어요. 야, 너무 어려운데요. Factory 자체는 잘 늘려놓긴 했지만 이와 동시에 상대방은 앞마당과 본진이 떨어지는 대신에 9시가 돌아간단 말이죠. 더군다나 6시 쪽에서 지금 뭐 미네랄 가스 아무것도 채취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자원 채취 상당히 영향받는 플레이 자체만으로서 박현호 입장으로서는 상당히 압박이 심하거든요. 네, 몰몰 체크도 해주는 모습이고요. 송동환이 뭐 무리도 하네요. 여기서 막 멀티를 뭐 기습적으로 동시에 막 두세 개 이상 가져간다면은 멀티 자원에 좀 더 이제 열려다 보니까 어쩌다 한 번쯤은 막 역전 뭐 허무한 그런 역전승이 나오는 그런 경우도 종종 있지만 여기서는 무리도 하지 않는 선에서 그냥 멀티 딱 하나만 가져가주면서 적전선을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식의 탱크 위주의 테테전일 경우에는 가스통이 몇 개 이냐가 또 이제는 승패를 좌지우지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상당히 큰 영향이 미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는 가운데에서 한번 압박까지도 들어가 보고 있는 모습의 송동환 선수. 야, 물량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네요. 물론 박현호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이제는 나오는 물량의 질 자체가 다르죠.
예, 세시 멀티는 못 돌려요. 돌릴 생각은 꿈에도 꾸지 마라. 그런 거를 송동환이 지금 앞마당에 견고하게 주이고 보다도 숨통을 조이며 보여주고 있고요. 세시 쪽에 지금 뭐 어떻게든 일꾼 붙이던지 아니면은 뭐 어떻게 뭐 dropship이 올라가가지고 돌릴 수는 있겠지만 한 1분은 돌릴 수는 있겠지만 2분 3분 이렇게는 못 돌려요. 이 탱크가 처리된 이후에 vulture 한 기만 가도 저거는 멀티 못 돌리는 거거든요. 설령 dropship이 이쪽으로 가가지고 멀티를 수비한다 치면은 그만큼 정면이 됐든 6시가 됐든 어느 한 군데가 분명히 구멍이 뻥 뚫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자원실의 구멍이 뻥 뚫리는 순간에는 GG밖에는 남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야, dropship이 유일한 해법이었던 박현호. 하지만 그 유일한 해법마저도 마인 터지고요. 유일한 해법마저도 여기서 송동환 선수의 야, 이런 거세고도 정말 공격적인 압박을 통해서 게임 잡아내고 마인 대박까지도 놔주는 모습입니다. 그나마 박현호 선수가 공 2업을 빠르게 회전시키며 역전을 읽어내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공 2업이 빠르면은 아무래도 결국에는 GG 받아내고요. 이렇게 되면서 스코어는 5대 0을 저지를 하고 박현호를 때려잡으며 4대 1의 스코어를 만들어 놓은 데 성공을 하는 이번에 모의 마지막 대장 카드인 송동환 아마추어 테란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